오늘도 주의 은혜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두려움이 있으신가요? 보통 사람들이 보면은 두려워하는 것 가운데 가난해질까 봐, 갑자기 내 사업이 어려워지고 내가 가난해지고 그러면은 우리 주변에 있는 어떤 노숙자들의 삶을 보면서 그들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비참하게 살아가는지를 아니까 내가 그렇게 될까 봐 그런 두려움이 있죠. 또 다른 면에서는 내가 질병으로 말미암아 고통을 당하게 될까 봐. 우리는 아픈 게 뭔지 알아요. 아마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나는 한 번도 아파 보지 않았어요. 난 아픈 게 뭔지 몰라요. 이런 사람은 없을 거예요. 하다못해 감기를 앓고 또는 여러 가지 그 우리가 통증을 느끼면서 그 무서운 질병이 우리 가운데 와서 나를 고통스럽게 하게 될까 봐 두려움이 있어요. 사실은 우리 몸 안에 지금 어떤 병이 자라고 있는지 몰라요. 지금은 멀쩡한데 어느 날 갑자기 중병에 걸렸다는 딱 그런 진단을 받게 될 때 그건 나하고는 상관없는 일인 줄 알고 살아왔는데 그런 일들이 내게 닥치게 될 때 완전히 절망하게 되죠. 그래서 그런 일이 닥쳐올까 봐 두렵죠. 우리는 어, 고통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질병으로 말미암아 당하는 고통 당하는 사람들을 바라보게 될 때 너무나 안타깝고, 그래서 보통 교회 안에서 어, 누군가 이런 사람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그리고 중보기도를 요청할 때에 그래도 성도들의 마음에 가장 열정을 가지고 정말 진지한 마음으로 위해서 함께 기도해주는 그런 기도의 제목 가운데 하나는 환자를 위해서 기도하자는 거예요. 왜? 내가 그 질병으로 고통받는 게 뭔지를 알기 때문에 공감이 되니까. 그러니까 그, 그 사람을 위해서 안타까운 마음으로 더 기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 다 건강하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 질병이라고 하는 것이 어떤 여러 가지 환경의 문제로 인해서 걸리게 되는 경우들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에는 죄로 인한 하나님의 진노인 경우도 혹 있습니다. 그래서 죄, 이 병에 걸렸을 때 먼저 회개하라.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잘못된 것이 있으면 그러면 회개해야 질병이 치유가 되지. 회개하지 아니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하지 아니하고 질병만 치유하려고 그러면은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너희가 서로 죄를 고백하며 병든 자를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는 말씀도 있죠. 그러나 우리가 잘못 다른 사람의 질병에 대해서 무슨 죄를 저질러서 그런 병에 걸렸어, 그리고 함부로 얘기했다는 이중의 고통을 받게 돼요. 질병 때문에도 고통을 당하지만 그렇게 보는 그 시각이 더 고통을 주게 되죠. 모든 질병이 죄의 결과는 아닙니다. 그러나 때때로 그런 경우가 있으니까 우리는 그런 일이 있을 때 먼저 죄를 씻는 일이 중요하고 그 다음에 육신의 질병도 치유받는 게 중요하죠. 그리고 육신의 질병 때문에 유익한 것은 우리가 이렇게 연약한 존재라는 걸 알고 그 고통 속에서 하나님을 찾게 되고 그리고 사람이 겸손해지게 되고 믿음을 가지고 구원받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질병이 때때로 우리에게 유익을 주기도 합니다. 그런 병에 걸리지 않았더라면 하나님 앞에 매달릴 일이 없었는데 질병 때문에 고통 속에 하나님 살려주십시오. 다른 방법이 없어요. 하나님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니 하나님 도와주세요. 그리고 매달려 기도하다가 질병도 치료받고 영적으로도 구원받고 그런 이중의 축복을 받는 경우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삶의 여러 가지 고난, 아픔, 질병, 어, 가난 이런 것들은 영적인 면에서는 우리에게 훨씬 더 유익을 줄 수 있는 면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될까 봐 겁나고 두려움이 많이 있는 거죠. 자, 오늘 본문에는 나병 환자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나병이라고 하는 것은 아주 악성 피부병이죠. 막 얼굴이 문드러지고 손톱이, 에? 이 손가락이 빠져나가고 떨어져 나가고 막 썩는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통증을 못 느끼는 거예요. 무감각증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참 비참한 병입니까? 얼굴 모양이 막 일그러지고 그런데다가 이런 것들이 이제 전염이 되는 그런 것 때문에 그래서 구약 성경에는 나병에 걸렸다 그러면 그거는 부정한 병이에요. 사람들에게서 격리돼야 돼요. 그러니까 병에 걸리는 것도 참 두려움이지만 모든 아는 사람들로부터 소외돼서 외로워지는 거죠.
이 관계가 끊어진다고 하는 것이 얼마나 두려운지. 아무도 내 주변에 사람들이 없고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없고 나 혼자 된다고 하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또한 있는 거거든요. 나병은 그런 이중의 고난이 있어요. 질병 때문에 고통을 당하는 거 있고, 그 다음에 모든 사람들로부터 다 격리되는 거죠. 그리고 이것은 하나님 앞에 저주받은 병이라고 여겨졌기 때문에 그래서 나병에 걸리는 것을 두려워했습니다. 사람들과 가까이 지낼 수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 그리고 또 나병에 한번 걸리면 그런 병은 치유되기가 굉장히 어려운 병이라. 우리는 보통 감기 같은 경우는 한 일주일 앓으면 그냥 저절로 낫는다. 그러니까 낫는다는 희망을 갖기가 쉽지만, 우리가 보통 보면은 암에 걸렸다 그러면 일단 딱 죽음을 생각하죠. 아이고, 이제는 죽게 되는가 보다. 그러니까 왜? 치료가 쉽지 않기 때문에. 그리고 그걸 치료하기 위해서 뭐 방사선 치료를 하든지 항암제를 놓는다든지 그렇게 함으로 말미암아 머리가 다 빠지고 그냥 살이 쪽쪽 빠지고 고통을 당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고, 또 암에 걸려서 고통받다가 죽어가는 사람들을 우리가 많이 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그런 병에 걸리게 되는 걸 두려워하는 거죠. 자, 이 나병 그러면 고치기가 어려운 병이었어요. 그런데 이 나병 환자에게 믿음이 있었습니다. 믿음. 이 나병 환자가 그냥 절망하고 믿음이 없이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리고 희망을 놔버리면 끝인데, 한 가닥 그래도 이 사람에게 희망은 믿음이 있었다는 거예요. 믿음. 그래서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주님이 원하시기만 하면 나를 깨끗하게 할 수 있다고 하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왔다 이거죠. 특별히 일 절에 보면 예수께서 산에서 내려오시니 수많은 무리가 따르니라 그랬거든요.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 주변에 있어요. 근데 나병에 걸린 사람은 많은 무리들 가운데 가까이 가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나병에 걸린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 안, 병에 걸리지 않은 사람이 지나가면은 스스로 외쳐야 돼요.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근데 가까이 오지 마라 이거예요. 그래서 내가 사람들 앞에 가까이 가지 못할 뿐만 아니라 사람들이 내게 가까이 오지 못하도록 경계를 해야 돼요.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해서 오지 못하도록. 그런데 이 사람은 그 많은 무리들이 예수님을 따르는데, 그런데 예수님 곁에 가까이 나아갔다는 거죠. 그건 대단한 어, 믿음이에요.
자, 이 사람에게 가지고 이렇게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은 주님이 원하시기만 하면은 내 병이 낫겠다고 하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의 그런 믿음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삶 가운데 있는 문제들, 그것이 어떤 재정의 문제이든지 인간관계의 문제이든지 질병의 문제이든지 간에 우리가 살, 살아가면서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어요. 우리 자녀들의 문제들이 있어요. 해결할 방법이 없다 그러면은 절망인데, 그래도 주님이 역사하시면 이 관계 속에 사랑이 있고 화해가 일어나고 용서가 일어나는 일이 가능하고, 또한 사업이 막 기울다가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다시 일어날 수 있다고 하는 믿음, 변화가 일어날 수 있다고 하는 믿음, 그 믿음이 있을 때 엎드려서 기도하게 되잖아요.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분은 다 그 믿음이 있는 거예요. 주께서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사실은 거의 고치기 어려운 병인데, 그런데 이 나병 환자에게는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예수님 주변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기를 쓰고 나아가서 예수님께 말씀을 드릴 수가 있었어요. 근데 너무너무 감사한 것은 예수님께서 그 나병 환자, 아무도 가까이 하려고 하지 않고 가까이 해서는 안 되는 그런 질병에 걸린 비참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이 나병 환자에게 어떻게 하십니까? 삼 절에 보니까 예수님이 손을 내밀어, 할렐루야, 그에게 대시면서, 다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데 예수님은 다가오셔서 손을 내밀어서 그에게 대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질병으로 말미암아 고통 속에 살아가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깨끗함을 얻기를 원하시고 건강하게 살기를 원하시고 행복하게 살기를 원하시고 좋은 관계 속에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이 원하십니다. 주님이 원하시지 않는데 나만 원해서 막 주님 앞에 기도해도 주님이 원하시지 않으니까 그냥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으려고 하는 인색한 그런 주님이 아니고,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가 건강하게 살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삶의 문제가 해결되기를 원하십니다. 우리의 가정의 문제, 직장의 문제, 자녀들의 문제들 해결하기를 원하신다 이거죠. 여러분이 그 사실을 믿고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주님은 내가 삶, 삶의 이런 문제들로 인하여 곤경에 처해서 내가 눈물 흘리며 고통 속에 있는 걸 즐기시는 분이 아니시요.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하시고 우리의 삶의 문제가 해결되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하셔요. 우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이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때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하여 진지라. 할렐루야. 주님의 능력이 이와 같이 질병을 치유했어요. 아, 그건 성경에만 있는 얘기 아니에요. 지금도 주님이 살아계시고 우리의 삶의 문제 속에 간섭하시면 해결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 깨끗하여진 이 나병 환자에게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다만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여라. 이제 정하게 되면 제사장에게 가서 진단을 받고 그 다음에는 사람들과 함께 지낼 수 있도록 되었던 거죠. 확증을 받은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문제가 있을 때 이 문제를 나만 해결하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도 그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하세요. 그런데 이 나병 환자처럼 기를 쓰고 죽을 각오를 하고 사람들이 비난하든지 말든지 주님께만 가까이 가면, 주님이 원하시기만 하면 내 병은 고침받을 수 있다. 이 믿음 가지고 달려나온 거예요. 하나님, 우리 주님께서 그의 믿음을 보시고 그에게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말씀해 주셨어요. 이 나병 환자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주님께서 오늘 이 새벽에 간절한 마음으로 정말 피곤한데도 불구하고 새벽을 깨우면서 대가를 치르며 이 새벽에 나온 여러분들에게 마음의 소원을 주님 앞에 아뢰 때, 주여, 주님이 원하시면 내 문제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 앞에 믿음을 가지고 구할 때 주께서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말씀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그런 믿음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믿음 가지고 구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 앞에 나와서 구할 때 주님께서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이런 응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오늘도 기도 응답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경험하시기를 바라고요. 그 믿음 가지고 나아가서 주님 앞에 기도함으로 응답받는 성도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